첫 번째로 김정난 배우님은 알츠하이머 증세가 깊어지는 환자 역할을 굉장히 훌륭하게 소화를 잘 해주셔서 이 영화의 중심을 탄탄하게 잡아주신 것 같은데 좀 어떻게 준비하셨는지 그 과정이 좀 궁금해요. 좀 준비하시면서 또 어려운 점은 없으셨는지도 궁금하고요.
어려웠어요. 정말. <laughs> 저도 30년 넘게 연기를 해왔는데 한 번도 제가 접근해보지 못했던 역할이었고 사실 이런 역할은 배우로서 부담스러운 게 사실이죠. 그리고 또 잘 표현하지 못한다면 또 실제로 그런 병을 앓고 계신 분들한테 또 누가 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고민도 많았는데 <clears throat> 그래서 사실은 처음에 저 안 한다고 했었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제가 저 스스로에 대한 좀 의심도 많이 들었었고요. 또 잘 해낼 자신도 사실은 없었어요. 솔직히 얘기하자면. 그랬는데 또 감독님께서 워낙 강력하게 <laughs> 제가 해주기를 원하셨고 배우는 또 저를 원하는 사람이 있으면 또 하고 싶어지잖아요. 그래서 도전해보게 됐고요. 그래서 역할을 사실 제 주변에는 알츠하이머를 알고 계신 분들이 거의 없으셔서 다큐에 의존할 수밖에 없었어요. 또 그런 분들을 제가 찾아다니는 것도 사실은 좀 가능하지 않았고, 근데 의외로 다큐가 많더라고요. 그래서 요즘 <laughs> 세상에 정말 유튜브가 참 많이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. <laughs> 배우가 캐릭터를 연구하기에 그런 생각이 들었는데 다큐를 많이 수십 번 찾아봤던 것 같아요. 찾아보면서 알츠하이머란 병에 대해서 새롭게 제가 알게 된 것들도 너무 많았고, 그리고 정말 가지각각의 스타일이라고 하면 좀 그런가? 그런 case by case였던 것 같아요. 너무나 다른 케이스들의 그런 스타일이라고 하기도 좀 그렇고 <laughs> 아무튼 알츠하이머라는 병이 어떻게 획일화되게 딱 이거다라고 설명할 수 없는 아주 어려운 그런 병이더라고요. 그리고 또 젊은 사람들한테도 올 수 있다는 병이라는 것도 알았고, 그래서 연구하는데 쉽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이 병으로 인해서 가족이 또 화합하고, 이 병으로 인해서 이렇게 막 어떤 우울감에 젖거나 비극적인 결말을 맞게 되거나 이런 것이 아니라 영화가 전반적으로 행복한 쪽에 포커스를 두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정말 제목 그대로 세상 참 예쁜 오드리, 병을 앓고 있지만 세상 참 예쁜 오드리를 표현하기 위해서 저 나름대로는 노력을 했습니다. <laughs> 네, 어떻게 봐주셨을지는 잘 모르겠고요. 네, 아무튼 그랬습니다.
그리고 김정난 배우께는 이게 이제 오드리가 영화 속에서 이제 알츠하이머를 앓으면서 기억이 왔다 갔다 하잖아요. 그러면서 어떤 때는 정신 돌아오기도 하고 그래서 다큐를 참고하시면서 많이 연구하셨을 것 같은데 이게 어떻게 보면 또 개연성이 없어 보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연기하실 때 굉장히 힘드셨을 것 같은데 어떤 점에 좀 포커스를 두고 연기하셨는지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, 맞아요. 정말 네, 표현하기 어려웠어요. 근데 이제 수십 편의 다큐멘터리를 보면서 느낀 것은 정말 case by case더라고요. 그러니까 알츠하이머를 앓고 계신 분들의 케이스가 너무 다 달라요. 그래서 이렇다라고 얘기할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정말 원래 평소에 굉장히 점잖으셨던 분이 알츠하이머 걸려서 아주 폭력적으로 변하시는 분도 계시고, 또 좀 거칠어 보였던 사람이 완전히 애기로 돌아가는 아이처럼 그렇게 행동하시는 분들도 계시고, 너무나 달라서 와, 이걸 어떻게 하나로 표현하는 건 불가능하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근데 이제 그것은 아마도 자신의 자라온 환경이나 과거와도 상관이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이 오미연이라는 인물이 젊었을 때 별명이 오드리 헵번이었거든요. 그래서 아마도 굉장히 예쁘고 소녀 같은 그런 여자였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남편 정말 너무너무 사랑하고, 남편하고도 정말 꿈 같은 연애를 했었고, 그런 과거를 빗대어 봤을 때 만약에 오미연이 오드리의 시절로 돌아간다면 어떤 모습이었을까를 생각하면서 캐릭을 잡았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세상 참, 참 예쁜 <laughs> 알츠하이머 걸렸지만 세상에서 가장 예쁜, 그런 오드리를 만들려고 했던 것 같아요. 예.
네. 자, 그러면 더 예. <laughs> 요즘 그 MZ 아트도 한번 해보세요. 언니 배워야 돼. 그거 아니야. 이런 거래, 이런 거.
엄마 이름은 오미연. 젊었을 땐 오드리. 예뻐.